외도를 한 배우자와 다시 함께 살아야 할지 아니면 갈라서야 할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세 가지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깊은 고민을 품고 계신 배우자의 외도 문제를 여러 사례와 심리 분석을 통해 조금 더 구체적으로 다뤄보고자 합니다. 부부라면 누구나 오랜 세월을 함께 살아왔을 수도 있고 자녀가 있을 수도 있으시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외도의 사실을 용서하고 그냥 넘어가자니 또다시 재발할까? 불안하고 그렇다고 이번에 결단을 내리자니 변화가 두렵고 막막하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이렇게 복잡한 상황에서 외도를 한 배우자와 계속 함께 살아갈지 아니면 이혼이라는 결정을 내릴지 고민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세 가지 기준을 말씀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기준은 외도의 유형을 살펴보는 일입니다. 사실 외도는 그 자체로 모두 나쁘고 크나큰 상처를 주는 행위입니다. 하지만 외도의 특징을 조금 더 나누어 살펴보면 관계의 파국으로 이어질 가능성이나 반대로 회복할 가능성을 어느 정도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고려할 요소는 외도의 기간입니다. 외도가 장기간 이어진 사례를 생각해보면 예를 들어 결혼 생활이 십 년이셨는데 그중 절반에 해당하는 오 년을 외도했다는 식의 경우입니다. 이렇게 오랜 기간 외도가 지속되었다면 배우자로서는 배신감이 훨씬 크게 다가오게 됩니다. 또한 외도 상대방과 이미 정서적으로나 육체적으로 깊이 얽혀있을 가능성이 높아 피해를 입은 배우자께서도 마음의 상처가 더 크고 회복이 어렵습니다. 당사자 역시 오래 지속된 관계를 한순간에 끊어내기가 쉽지 않아 이혼을 심각하게 검토하시는 편이 오히려 나을 수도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반면 외도가 단발적이거나 기간이 극도로 짧았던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흥업소에 한번 출입하다 들키셨다든지 짧은 기간 동안 만나다가 금방 발각되어 잘못을 시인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행동으로 보여주겠다고 하는 상황이라면 이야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이때는 피해를 입으신 배우자께서 상대를 용서하고 이전과 같은 관계로 회복할 수 있을지 충분히 고민하신 뒤 노력해 볼 만한 여지가 더 커집니다. 즉, 외도의 기간이 길고 깊을수록 배신감이 크고 회복이 어려우며 반대로 짧고 가벼운 실수에 가깝다면 부부가 관계를 다시 안정적으로 돌려놓기 위해 함께 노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셈입니다. 이어서 외도의 정도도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외도의 기간이 길면 자연스럽게 관계의 정도도 깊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만 기간이 짧아도 심각한 수준의 배신이 있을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하셔야 합니다. 제가 상담해온 경험을 살펴보면 성별에 따라 어느 정도 경향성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남성 쪽에서 나타나는 외도는 배우자와 미래를 꿈꾸며 애정관계를 형성하는 방식이라기보다는 육체적 욕구를 해소하거나 가정에서 충족되지 않는 부분을 외부에서 채우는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 여성의 경우에는 외도 기간이 짧아도 상대방에게 강렬한 감정을 느끼고 미래까지 진지하게 고민할 만큼 몰입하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심지어 임신으로 이어져 파국으로 치닫는 상황에서도 외도 상대방을 쉽게 단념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외도의 정도가 이미 깊다면 피해를 입은 배우자께서 받는 상처 또한 훨씬 커서 회복이 어려워지고 외도를 저지른 쪽에서도 상대를 한순간에 떼어내기가 어려워 다시 가정으로 돌아와도 재발 가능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신중히 판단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기준으로는 외도를 한 배우자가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는 약속을 진심으로 하고 그에 걸맞은 행동을 보이느냐 하는 점입니다. 외도가 드러나면 대부분의 경우 외도 당사자는 증거를 지우거나 사실을 축소하고 변명하며 책임을 회피하려고 합니다. 깊은 사이가 아니었다고 하거나 그저 우발적인 일이었다고 하면서 상황을 모면하려고 애쓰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미 외도로 한 차례 신뢰가 무너진 상황에서조차 노력이나 반성을 보이지 않고 재발을 막기 위한 실질적인 조치에 협조하지 않는다면 관계를 회복하기는 대단히 어렵습니다. 외도를 하고 진심으로 후회한다면 모든 내역을 솔직하게 털어놓고 이전과의 연락을 완전히 끊기 위해 적극적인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깨어진 신뢰를 다시 복원하기 힘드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재발 방지를 위해서는 어떻게 하셔야 할까요? 부부 사이라 해도 넘지 말아야 할 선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대표적으로 외도, 가정폭력 등이 있는데 결혼 생활 중에 어떠한 이유에서든 그 선을 넘어서는 일이 발생했다면 문제를 명확히 짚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만약 제대로 문제를 제기하지 않은 채 묵인하신다면 상대방은 이 정도는 봐주는구나 라며 상황을 가볍게 여기거나 시간이 지나면 흐지부지 해결될 것이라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계속해서 더 심각한 상황으로 번질 가능성이 커지니 반드시 대처하셔야 합니다. 외도가 드러난 이상 두루뭉술하게 넘어가시기보다는 구체적으로 사실관계를 확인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외도 상대가 누구인지, 얼마나 자주 만났는지, 어떤 경로를 통해 불륜관계를 맺게 되었는지 등을 명확히 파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각종 메시지 내역이나 사진, 통화기록 등을 통해 증거를 확보하거나 배우자로부터 자술서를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외도 상대방 또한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배우자 있는 사람과 외도를 맺는 것은 불법 행위이므로 상간소송을 통해 위자료를 청구하실 수도 있고 조정 과정에서 상대방에게 다시는 연락하지 않겠다는 내용을 포함한 합의를 끌어내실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법적 수단을 활용해 단호히 책임을 묻고 위법 행위라는 점을 명백히 인식시켜야 재발 위험이 줄어듭니다. 물론 위자료로 인해 상처가 완벽히 치유되는 것은 아니지만 이 과정을 통해 배우자와 외도 상대방이 명확히 잘못을 인정하고 행동을 고쳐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조정이나 합의를 통해 만약 다시 연락하거나 만난다면 얼마의 배상을 하겠다 같은 위약 조항을 넣어 법적 강제력을 갖추는 것도 재발을 막는 데 크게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외도의 유형이나 기간, 재발 방지 의지와 그 태도가 중요한 요소들이지만 결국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이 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입니다. 배우자를 용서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전부가 아니라 외도로 받은 상처를 안고도 내가 제대로 회복할 수 있을지가 핵심이라는 뜻입니다. 상담을 해보면 이미 이십 년 전 혹은 삼십 년 전에 있었던 외도나 폭력의 기억을 상세히 묘사하시며 여전히 눈물을 흘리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임신 중에 무심했던 배우자의 태도나 외도가 들통났는데도 뻔뻔하게 행동했던 모습처럼 너무나 큰 상흔으로 남아 쉽게 지워지지 않는 것입니다. 배우자의 외도가 확인된 순간 두 분의 기본적인 신뢰는 이미 크게 흔들렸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정을 다시 세우려면 피해받으신 분께서 상처와 불안을 어떻게든 해소하고 사소한 것에도 의심과 집착이 생기지 않도록 스스로를 다스려야 합니다. 그러나 이는 결코 쉽지 않으며 배우자가 아무리 사죄하고 다시는 그런 일을 하지 않겠다고 약속해도 이미 생긴 의심이 사라지지 않아 새로운 갈등이 싹틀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제가 과연 이 상처를 넘어서서 평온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인지를 충분히 고민해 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자녀 문제로 인해 더욱 고민이 깊어지시는 분들도 많으십니다. 특히 미성년 자녀가 있으시다면 부모로서 그 책임감에 의해 이혼을 더욱 망설이게 되지요. 물론 자녀들을 위해 한 번 더 신중을 기하시는 것은 중요하지만 동시에 나 자신이 건강하고 행복해야 자녀를 건강하게 돌볼 수 있다는 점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지나치게 고통스러운 상황을 억지로 버텨내며 오로지 자녀만을 위해 결혼 생활을 끌어나가려고 하면 그 에너지가 결국 아이들에게도 전해질 수 있습니다. 불행한 부모 밑에서 자라는 자녀가 온전히 행복하기는 쉽지 않으며 상황에 따라 부모에게 죄책감이나 부담을 느끼기도 합니다. 설령 이혼을 택하신다 해도 부모가 자녀에 대한 사랑과 책임을 흔들림 없이 이어나가고 개개인이 안정적인 삶을 꾸려가신다면 억지로 관계를 붙들고 서로 상처만 주는 모습보다는 훨씬 더 나은 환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혼이라는 선택은 흔히 결혼의 반대말처럼 여겨져 부정적인 이미지가 강하지만 실제로는 결혼이 주는 행복이 있는 만큼 그것이 곧 불행이 되기도 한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 가까운 관계일수록 상처가 더 크고 갈등도 깊어지기 때문입니다. 사건을 진행하면서 느낀 점은 결혼이 꼭 행복의 동의어가 아닐 수 있고 어떤 분들께는 오히려 이혼이 구원이 되어 더 나은 삶을 찾도록 해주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혼을 결심하기까지 감정적인 소모와 경제적 어려움 등이 뒤따르는 복잡한 과정이 있지만 회복될 여지가 없는 관계 안에서 평생을 고통스럽게 보내는 것보다는 새로운 길을 여는 편이 더 현명할 때도 있습니다. 저도 결혼 생활에서 크고 작은 시행착오를 겪어온 사람으로서 이러한 이야기가 결코 남의 일처럼 느껴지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사례와 이야기를 함께 나누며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갈 수 있을지 꾸준히 공유하고 싶습니다. 외도가 밝혀졌을 때는 배신감과 분노로 마음이 힘드실 텐데, 그럴수록 한 걸음 물러나 내 삶과 행복을 깊이 들여다볼 시간을 가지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 결혼 생활이 이대로 한없이 상처로 남을 것인지 아니면 다시금 재건할 가능성이 있는지 찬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중요하지만 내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나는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를 진지하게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외도로 인한 혼란이 거대한 파도처럼 찾아올 수 있지만 그 파도 앞에서 내 배를 어떻게 단단히 수리하고 나의 마음이라는 닻을 어디에 내릴지를 결정하는 것은 결국 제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이혼이나 관계의 회복 여부는 결심하기 나름이지만 한 번의 결단이 이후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막막하고 괴롭겠지만 사실관계를 명확히 파악하고 법적 심리적 보호장치를 마련하고 스스로 다시 일어설 수 있을지 점검해 보신다면 외도가 남은 삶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학습의 계기가 될 수도 있으리라 믿습니다. 오늘은 외도 문제로 배우자와 계속 살지, 이혼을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세 가지 기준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첫째, 외도의 유형과 기간을 살펴보는 것. 둘째, 외도 당사자가 재발 방지를 위해 진심으로 노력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 셋째, 상처받은 내가 회복할 수 있을지 스스로 점검하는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정답이 동일하게 적용될 수는 없겠지만 이 말씀이 조금이라도 판단을 내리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희 그 남자 마음은 앞으로도 남자들의 솔직한 속마음과 진짜 심리를 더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꾸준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